답 해봐. 알겠죠? 이런 거는 뭐 금방 되는 거니까 일 다시 오 번은 아주 가치가 있는 문제야. 그래서 우리 같이 풀 거야. 알겠지? 아주 가치가 있는 문제가 뭐야?
브이아이.
아니, 그거는 아주 중요한 문제라니까. 가장 가치가 있는 문제. Most valuable problem. 알겠지? 엠브이피. 됐어? 그래갖고 이 하다 보면은 이제 엠브이피나 브이아이피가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 니네 알겠지? 음.
네.
그 다음에 너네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 뭐야? 엘피. 우리 그 옛날 판을 갖다 엘피판이라고 그러고 막 그러는데 그 음악 듣고 막 그랬던, 요즘엔 다 음원으로 듣지만 너네들이 가장 좋아하는 문제는 엘피. 뭐야? Last problem. 마지막 문제! 그럼 제일 좋겠죠. 아이고, 이런 게 동영상에 깔리면 개망신입니다. <laughs> 아, 이거 말은 헛소리 하다 보니까 이게 넘어가 버렸어요. 자, 직육면체, 대각 직육면체니까 한 모서리 길이를 A와 B와 C라고 합시다. 그럼 겉넓이가 이십이다. 그럼 겉넓이는 뭐야? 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뭐다? 이십이다. 그래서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얼마다? 십일이다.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이 얼마다? 이십사다. 그러면 한, 각각의 모서리 몇 개씩 있어? 네, 네 개.
두 개.
아, 지랄 났다. 두 개 먹었냐? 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몇 개씩 있다? 네 개씩 있다. 그래서 이십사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다? 육이다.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세요. 직육면 대각선의 길이가 뭐야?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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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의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이다. 얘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뭐 하라는 얘기야? 뚜루뚜뚜뚜 해갖고 A, 아이고. 내가 워낙 곱게 살다 보니까 자꾸 고등선이 거져가지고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해주면 되더라. 됐니? 그래서 얘는 삼십육 빼기 얼마야? 루트, 루트 십사야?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십사. 맞나? 오, 이상한데? 루트 십사? 어, 식사해야 되는데, 어, 배고픈데 갑자기. 몇 번이지 이게? 일 다시 오 번. 맞았어! 오케이! <laughs> 오늘 괜찮아. 자, 다음.
괜히 소리 질렀나 봐. 힘들어. <laughs> 자, 얘는 얘를 얘를 뭐라는 얘기야? 나누어 떨어지도록 상수 뭘 구하세요? n값과 n값을 정하여라. 직접 나눗셈 하세요. 개 짜증나는 거지만 직접 나눗셈 하세요. 이건 특별하게 이용을 할 필요가 없어요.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 해답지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직접 나눠보면 하고 써있어. <laughs> 아주 좋아요. 직접 나눠보면. 그렇게 안 나눠놓을 거면은 뭐냐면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뭐 딱 해갖고 써. 얘는 사 차식이니까 여기 써있을 게 뭐가 돼? 이 차식 쓰겠죠. 그럼 삼 에이의 제곱. 그지? 아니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가지고 쫙 전개해갖고 맞춰줘. 알겠죠? 내가 남는 건 시간이야. 뭐 그런 식으로 해줘도 돼. 됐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제곱에 걸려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가 여기 있지, 여기. 얘를 갖다 먼저 전개를 해. 그럼 여섯 개짜리 전개하기 좋겠어, 안 좋겠어? 안 좋아. 그래서 뭐 하냐면은 그냥 전개했다고 쳐. 뭐 말인지 알겠니? 전개했다고 칩니다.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 아, 뭐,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지만 전개했다고 친다는 얘기를 뭐냐면 얘를 전개했다고 쳐. 오케이? 얘를 전개하면 뭐가 되게? 일 플러스 에이엑스 모르니까 플러스 에이 일, 일이라고 하자. 알겠지? 그럼 에이 이 엑스의 제곱 쭉쭉쭉 가서 에이 십 엑스의 십 제곱 요렇게 되겠죠? 전개했다고 치자고. 알겠지? 빵 쳐. 그 다음에 이 새끼 또 쳐. <laughs> 뭐야? 일 플러스 x 플러스 x의 제곱 쭉 띵띵띵띵띵 가서 뭐야? x의 구 제곱이 되는 거지. 이제 x의 십 제곱이 나오는 걸 잘 보라고. 어떻게 돼 있어? 얘를 얘가 얘랑 곱해지면 x의 십 제곱이죠. 그럼 뭐가 돼? a x의 십 제곱이 되는 겁니다. 됐어. 여기에 그럼 이제 뭐가 있을 것 같아? x의 팔 제곱이 있었겠죠? 그럼 얘랑 이렇게 쑥 곱하니까 뭐가 돼? a 또 여기 에이 원이고, 그지? a 또 x의 몇 제곱이 돼? 십 제곱이 되겠죠. 됐니? 다시 이놈을 또 곱하니까 뭐가 돼? 어, 뚱뚱뚱 가서 a 십 x의 십 제곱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됐니? 결국에는 에이 십, a의 십 제곱의 개수는 뭐가 되니? 에이 일 플러스 에이 이 플러스 쭉쭉쭉 가서 뭐가 돼? 에이 십이 되는 거죠. 얘 구하는 거야. 즉, 뭐 구하란 얘기니? 뭐 하란 얘기니? 여기서 얘만 전개해주면 끝나. 얘만 구해주면 끝나는 거죠. 그지? 그럼 여기 있는 식에서 얘로 쑥 넘어오는데 뭐가 어떻게 됐어?
잘 들어야 돼. 이런 게 이게 논리적으로 푸는 거야. 계산을 막 복잡하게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 그지? 얘가 여기 요만큼의 식이 일로 툭 바뀌어야 되는 거죠? 뭐로 어떻게 바뀌었어? X가 어떻게 됐어? 없어졌죠? 곱셈에서 X가 사라졌네? 어떻단 얘기야? X가 일로 바뀌었다는 얘기죠. 이해되니? 즉 X에 일을 집어넣어서 싹 바꿔줘서 계산한 다음에 일 빼주면 되는 거죠. 이해됐니? 그럼 여기에 일을 딱 여기에 여기 X를 다 일로 만들어줄 거야. X, X를 다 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X에 일을 대입한 거야. 근데 이 식과 이 식이 또 어떤 식이야? 같은 식이죠. 이해됐니? 어렵다 이거. 이 식과 이 식은 또 어떤 식이야? 같은 식이야. 뭐 이 식이야. 같은 식이니까 뭐가 돼? 여기에 X에 일을 집어넣어서 여기도 뭘 집어넣어야 돼? X에 일을 집어넣으니까 얼마가 나와? 삼십육이 나오죠. 즉 얘는 뭐란 얘기야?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띵띵띵 가서 에이 십이 뭐란 얘기야? 삼십육이에요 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삼십오예요가 되는 거지. 아, 나 이렇게 논리적으로 풀기 싫어. 난 논리력 같은 거 없어. 그럼 뭐 하면 돼? 생지랄하면 됩니다. 계속. 내가 할 줄 아는 건 노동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이거 제곱하고요. 여기? 그래서 다, 다 곱해줘. 어? 이렇게 해주면 돼. 조금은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라고. 뭐가 돼야. 이, 이 새끼 그냥 가랭이를 쭉 찢어버려 그냥. 이 새끼가 내가 어제 한 시간 동안 길거리를 쳐 돌아가는 걸 생각하면 이 새끼야. 멀미가 났어 이 새끼야. 자, 다음. 알아서 편집하시겠죠 뭐. 그지? 편집. 다음. 응? 안 되면 뭐 편집 안 했으면 뭐 그냥 미친놈 되는 거야. 미친놈 되는 거야. 미친놈. 자, 지금 할 거 뭐 할 거냐면 일 다시 구 번과 일 다시 십일 번 아주 생 노동입니다. 아주 생 지랄하는 문제. 이거 왜 이걸 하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다 있어, 문제집마다. 뭐 뭐냐, 센 수학에서도 뭐 C단계 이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뭐 이 문제는 또, 또 어디에도 있냐면 또 피타고라스에 있는 쪽 보면은 또 중상급 A급에도 있더라고. 최상위에도 있어요. 지네들 마음대로 숫자 못 바꿔요. 이상한 답 나오걸라. <laughs> 숫자를 마음대로 바꾸지도 못해. 똑같은 문제 계속 써. 이런 문제 저작권이 없는 것 같아. 자, 저작권. 저작권 있었나 봐 잡혀갔습니다. 자, 일 다시 구 번. 자, 요거 딱 해놓고 이제 엘피 문제 이거 딱 풀고, 그 다음에 엘피 문제 풀고 나면 그 다음 문제 next 엔피.
넥스트 문제를 또 해야지. 자, 이거 합시다. 일 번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x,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에서 이 xy, yz, zx를 빼면 되는 것 느낌상으로 오죠? 내리가 딱 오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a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가 되는 겁니다. 그죠? 이비. <laughs> 자, 다음 x의 제곱, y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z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x의 아까 했었죠? 얘 어떻게 했었지? xy 플러스 yz 플러스 zx의 제곱 마이너스 이 xyz 괄호 x 플러스 y 플러스 z였어요. 기억납니까? 난리가 없죠. 너네는 안 풀었잖아. 너네 듣기만 했잖아. 아까 나는 풀었잖아. 뭐, 뭔 얘기인 줄 아니? 나는 풀었다는 얘기? 난 여기서 했잖아. 그지? 난 아까 여기서 했잖아. 나는 풀었잖아. 너는 안 풀었잖아. 그러니까 풀어봐야 되는 거야. 안 풀어보면 어떻게 돼? 기억이 안 나. 수학은 뭐로 뭐 풀어? 머리로 푸니? 손으로 풉니다. 답 손으로 쓰죠? 설마 나는 뭐 부족화가요 입으로 쓰는 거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제대로 해야 돼. 다 손으로 풀어야 돼, 손으로. 아, 이거는 그, 그 비한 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닙니다. <laughs> 어. 그러니까 다, 이렇게 다 그 직접 해봐야 되는 거야. 이게, 이게 괜찮아. 그치? 이렇게 툭툭 뜨는 게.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얘, 요, 요거의 제곱, 그지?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C, 그지? A. 이거야. 맞나? 일 다시 구 번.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오, 이 번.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아, 틀렸네. 자, 요거 바꿔주세요. <laughs> 됐지? 그 다음, 얘. X 플러스 Y 이제, 그래갖고 이제, 어, 얘도 이제, 전개해. 알겠지? 전개하니까 어떻게 돼?
X의 제곱
요거부터, 요거부터 전개하면.
X
엑스와이 플러스 엑스제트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와이제트 여기다가 이제 다시 뭐해? Z 플러스 x를 곱해. 곱하니까 어떻게 돼? 엑스와이제트 플러스 x의 제곱 y 플러스 엑스제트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z 플러스 y의 제곱 z 플러스 엑스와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제트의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제트. 그죠? 됐어? 그 다음에 이제 x 플러스 y 플러스 z, 아니 엑스와이제트는 뭐야? C! 에이씨! 두 개니까 이씨 하고 쓰고 이제 어? 없어. 어?
어이씨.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하려면 돼. 막 힘들게 힘들게 해갖고 뭐 돌아가지고 뭐 갖다 붙이고 뭐 해갖고 또 따고 집어넣고 더하고 빼고 뭐 뭐 그지랄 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렇게 풀라는 문제 아니야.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걸 보여준 거예요. 설마 내가 모르고 막 이렇게 했겠니? 그러지 않아요. 순간 까먹했을 수도 있는데 이 경우는 그 경우가 아닙니다. 일부러 이렇게 하면 힘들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지금. 됐지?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X 플러스 y는 a 플러스 z예요. 얘는 a, 미안, i 마이너스 x예요. 얘는 a 마이너스 y예요. 이렇게 바꾸는 거야. 이렇게 바꾸고 전개를 합니다. 전개를 하면, 전개를 하면 얘는 a의 세, 아까 너네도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전개했던 거 기억하시죠? 아까 나는 풀어봤으니까 또 기억이 해요. 너네 또 모르겠지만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z a의 제곱 플러스 xy, yz, zx a가 되고요. 마이너스 xy, z 이렇게 됩니다. 전개를 하면. 그러니까 구구단이라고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지? 구구단 치고는 되게 느린 거죠? 더 빨라야 돼, 구구단이면. 뭐 이 판에 그럼 십육, 그래, 이 판에 일, 이, 사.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지? 툭 튀어나와야 되니까 얘가 뭐가 돼? A의 세제곱, x 플러스 y 플러스 마이너스 a의 세제곱. 얘는 뭐야? 플러스 에이비. 얘는 뭐야? 빼기 c. 없어져갖고 얘가 되는 거야. 이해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구한 거 있죠? 뭐였지? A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였나? 이비. 그래갖고 거기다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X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이것도 아까 전개하면 아까 이런 식으로 돼갖고 된다, 안 된다? 되긴 하는데 개 힘들어. 이런 식으로 바꿔야 돼. 뭔 얘기인지 알겠니? 얘는 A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Z, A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 Z의 제곱. 이런 식으로. 이것도 귀찮지. 근데 그래도 이거 나중에 이거 하다 보면 이게 더 나아요. 훨씬 낫습니다. 됐어? 왜? 왜 나? 왜 난 것 같아? 얘는 묶이니까. 묶인다는 얘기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이렇게 돼갖고 얘는 한 덩어리라고 생각을 하라고. 치환하라고 문제를 풀든가 t로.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럼 t-z제곱, t-x제곱, t-y제곱 또 전개하면 이런 식으로 뚜루룩 나올 거 아니야. 이해됐죠? 음. 하... 자, 마지막 문제.
이거 있잖아, 십일 번. 근데 십일 번 한다 그랬잖아. 힘들어? 야, 서갖고 떠들어 내가 더 힘들겠지. 늙어가지고 이거 떠들고 떠들고 있는 내가 더 힘들지. 다 저 어린 너네들이 앉아갖고 그냥 대답만 껄럭껄럭 해주고 잠 조금 조금 졸다가 뭐 그게 너네가 힘들겠냐? 내가 힘들지? 나이 먹어봐. 아우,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은 안 먹고 나이 처먹어가지고 너무 힘들어. 아. 자, 에이비씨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이다. 길이이다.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육이고 A의 사제곱 플러스 B의 아, 그렇댄다. 어? 그냥 이거는 피타고라스 있죠? 피타고라스. 내가 진짜 피타고라스 되겠다. 어우, 완전히 피타고라가지고 밥도 안 먹고 지금. 자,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요렇게, 이게 요렇게, 이렇게. 여기 이거 직사각형 아닙니다. 그래서 요 길이를 A, 요 길이를 B, 요 길이를 C라고 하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럼 넓이를 구하는데 이 넓이는 당연히 여기서 이게 뭐가 내려와야 돼? 이렇게 수직으로 딱 내려와서 여기를 갖다가 이제 H라고 합시다. 알겠죠? 그럼 넓이는 뭐가 돼? 이분의 일 C H. 끝. 그만하자. 아우. 이렇게 하고 그냥 스톱하자. 아우. 이제 뭐 해야 돼? H 구해야죠. H를 뭐로 표현을 해야 돼? 에이비씨로 표현하면 끝나겠죠. 그지? 그럼 에이비씨를, H를 에이비씨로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뭘 해야 돼? 이거 피타고라스 할 때 문제 풀어봤었나?
예.
여기를 X라고 놔. 그치? 자꾸 문자가 늘어나요, 지금. 에이비씨만 해야 되는데 H도 됐고 X도 되고 막 개 늘어나는 겁니다, 지금. 여기도, 여기는 뭐가 돼?
C 마이너스
어후, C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잘 봐. H의 제곱은 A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과 어떻다?
같다.
같다. 그리고 H의 제곱은 B의 제곱 마이너스 C 마이너스 X 제곱과 어떻다? 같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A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과 B의 제곱 마이너스 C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어떻다? 같다. 해서 X를 구합니다. 알겠지? X를 구한 다음에 여기다 때려 넣어가지고 난 뭘 구해? H를 구합니다. 나 여기다 다시 집어넣어. 전개합니다. 이제 시작을 합시다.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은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이씨엑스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돼서 찍찍 거지고 난 다음에 그래서 X는 뭐가 되게 이씨분의 이씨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틀렸죠?
A 마이너스
그지? 여기 내가 B제곱 쓰려고 그런 게 아니었어. 마이너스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C제곱.
아, 됐죠? 그래서 h의 제곱은 뭐가 되는 거죠? H의 제곱은 a의 제곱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야?
X
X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얘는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씨분의 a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뭐가 됩니까? 제곱이 됩니다.
이씨는 제곱 아니에요?
어? 아우, 자식들. 곱하기 이씨. <laughs> 그죠? 그러면 이제, 아, 지친다. 지쳐 쓰러져도 달려가리라. 나는 고독한 런너가 되어. 모르지, 이 노래. 그 조용필의 고독한 런너라고.
러너.
그 노래 다 그 동해 전에 나왔던 게 이제 킬리만자로 표범이야. 막 해갖고 킬리만자로 갔는데 눈더미에 고기가 없어. 그래서 못 먹어. 그래갖고 뭐야, 지쳐 쓰러져. 또 달려가. 혼자 있어. 그 밥도 못 구해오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마누라 떠나고 다 그러니까 혼자 고독해. 그래갖고 막 그래. 불쌍해. 뭐 해야 돼 이게. <laughs> 그 다음 뭐야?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 비제곱 플러스 이 씨제곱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 이 비의 제곱 씨의 제곱. 됐죠? 얘는 뭐야? 십사?
예.
아, 일단은 뭐 올라가 보고, 올라가 보고, 얘는 사 씨의 제곱분의 사 씨의 제곱 마이너스 괄호하고 a의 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그지? 네 제곱이야. I'm sorry, my mistake. 나에게 스테이크를.
저거 사 씨 제곱이 아니라 사 에이 제곱 씨 제곱 아니에요?
혁주야! 그렇지! 여기 a제곱 빠졌습니다. 그지? 어, 고마워. 역시 너밖에 없어. 나쁜 새끼, 개망신 주고 한다. <laughs> 자, 여기 잘 봐. 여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이게 얘는 뭐로 바뀌어? 플러스로 바뀌겠죠?
에,
어? 요거 지금 마이너스, 바로 여기 올려, 올라왔잖아, 지금. 여기 플러스 바뀌고, 플러스 바뀌고, 그지? 여기는 마이너스로 바뀌겠죠? 나 여기 플러스 돼 있죠?
네.
그래서 이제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아유, 귀찮다. 이거 했다고 치고, 사 씨의 제곱이 되고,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a의 사 제곱 플러스 b의 사 제곱 플러스 c의 사 제곱, 그지? 거기에 뭐가 되는 거야? 이거 플러스로 바뀐다 그랬지? 플러스 뭐가 돼?
이 에이제곱 비제곱 아 비제곱 씨제곱 에이제곱 뭐야? 비제곱 <laughs> 씨제곱 이렇게 바뀌는 거죠?
네.
이해됐어?
네.
음. 아까 우리 했던 식에서 뭐가 있었지? 이거 구하는 거 있었죠? 얘 갖고 풀어야 돼. 뭔 얘기인지 알겠지? 얘 갖고 얘 값을 구해줘야 된다고. 얘 나와 있잖아. 십사하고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 다음에 얘 제곱해보면 이거 구할 수 있는 식 나오잖아, 지금. 그지? 그렇게 해서 너네들이 풀어줘야 된다고. 다 일일이 내가 다 해주면 좋겠지만 얘는 아이고 머리 아파. 는 뭐가 돼? 사 씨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십사. 그렇게 아까 내가 풀어준, 풀어내는 방법이 있잖아. 이걸로 다 푸니까? <laughs> 다 푸니까 뭐가 돼? 어? 얘가 이십이가 돼요.
네.
알겠죠? 이십이가 된다고. 그럼 얘는 뭐가 돼?
사 씨 제곱분의
팔. 그럼 뭐가 돼? 씨의 제곱분의 뭐가 돼?
이.
이가 되는 거야. 지금 뭘 구한 거야? X 구했냐, 나?
아니요.
나 H제곱 구했잖아.
아,
왜 헷갈리게 하고 그래? 나 H제곱 구했잖아, H제곱. 깜짝 놀랐잖아. 나 지금 H제곱 구한 거잖아. 됐어요?
네.
야, 그럼 이제 넘어가. 쭉 넘어가서. 이게 넓이를 갖다가, 아우, 이게 뭔 짓 하는 건지 지금 넓이를. 근데 이런 문제, 이 문제 싫어하는 건지 왜 그런지 알겠죠? 짜증나. 우리 아저씨 짜장면 시켜 먹을까? <laughs> 이거잖아, 지금.
네.
근데 구하는 걸 뭘 구하냐면 S의 제곱을 구해. 그냥 바로. 그냥 루트 씌우면 될 거 아니야. 얘는 뭐가 돼? 사분의 일이죠. 곱하기 C의 제곱이죠. H제곱이 아까 뭐였지?
사분의
어이씨.
제곱이니까 사분의
H제곱이 뭐였지?
아, C의 네 제곱분의
이거였잖아. 그지? 그럼 곱하기 이제 뭐가 되는 거야?
C.
C의 제곱. 아우, 이거 H제곱이었다니까.
아,
그 여기 S의 제곱이고 C의 제곱이고 H제곱이잖아. 그럼 곱하기 뭐야? 이. 됐어? 이거 없어지고 얘가 뭐가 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자, 이거 하나 쳐 구하려고. 자, 이분의 일! 됐죠? 그래서 답은 이분의 일 하고 또 써, 또 틀려. 그럼 돼, 안 돼?
안 돼요.
아유, 졸려. 아이고, 눈이 막 감겨요. 저기 가서 앉자니 바로 카메라 바로 앞이니까 가서 서 있지도 못하겠고. 자, 얘가 뭐가 돼? 루트 이분의 일이. 그지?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넵.
그래갖고, 어, 이렇게 풀면 돼요?
네.
넵.
어, 근데 내가 풀었는데 이게 많이 두먹이 나온 것도 같거든.
찍어요.
그지? 그 답 똑같아.
이분의 일.
이해됐니?
네.
답 똑같습니다.
아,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틀리면. 찍어.
네.
이런 것까지는 좀 그래. 됐죠?
넵.
좀 쉬었다가 이제 인수분해 할 겁니다. 뭐 그만하는 줄 알았어?
네.
자, 이제 이 강 좀 이따가 합시다.